누구에게나 사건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철학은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블로그는 무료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구조화해 로 만드는 훈련이 없었다는 것뿐입니다. 변호사, 세무사, 회계사, 행정사, 감평사, 변리사 등 전문직이 콘텐츠 기반으로 스스로 브랜드를 만들 수 있도록 돕는 사짜마케팅 공동대표 스몰자이언츠입니다. 자, 오늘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 변호사는 딱히 광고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왜 일이 끊이지 않지? 유튜브나 블로그 몇 개 올렸을 뿐인데 어떻게 매달 3천만 원씩을 벌 수 있을까? 그런 사례 한두 번 들어본 거 아니죠? 그리고 속으로는 이런 생각도 해보셨을 겁니다. 아, 저 사람은 운이 좋았겠지. 저런 사람은 워낙 실력이 뛰어나니까 되는 거고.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죠. 운도 실력도 맞지만 그걸 드러내는 방식, 바로 콘텐츠의 구조화가 전부를 갈랐습니다. 그 변호사가 대단한 걸 한 건 아닙니다. 일단 본인이 겪었던 사건을 중심으로 글을 썼죠. 그런데 핵심은 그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많은 변호사들이 블로그에 사건 정보를 씁니다. 형사사건에서 벌금형을 받을 확률은, 음주운전 2회 적발 시 처벌 수위는, 이런 정보만 나열해도 글이 되죠. 하지만 사람들은 안 읽습니다. 왜냐고요? 고객은 감정부터 공감받고 싶어 하니까요. 그 변호사는 고객이 두려워할 만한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제가 이번에 또 걸렸는데 아, 진짜 감옥 가는 건가요? 가해자 쪽에서 합의하자고 협박하는데 어떻게 해야죠? 이런 고객의 말로 시작된 콘텐츠는 감정에 와 닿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법률적 해석과 실제 대응 방법이 녹아있죠. 이게 바로 신뢰입니다. 그 신뢰는 광고비로 살 수 없습니다. 콘텐츠로만 만들 수 있습니다. 콘텐츠 한 개로 상담 10건을 받는 구조를 보죠. 이제 실제로 어떻게 구조를 짜는지 살펴볼까요? 사짜 마케팅에서는 무의식 글쓰기 3단계 구조를 제안합니다. 도입이죠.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고객이 검색할 만한 질문으로 시작해야 클릭하죠. 예를 들어 합의 안 하면 실형인가요? 라면 본문에서는 사례로 먼저 안심을 시킵니다. 실제로 처리했던 사건을 기반으로 유사 사례를 꼭 보여주는 거죠. 또 예를 들자면 이 사건 합의가 어려웠지만 결국 벌금형으로 끝났습니다라는 제목이라면 법적 해석을 고객 눈높이로 맞춥니다. 법조문을 나열하는 게 아니라 현실적인 조건을 풀어주는 거죠. 또 예를 들어보죠. 이 사건에서 중요한 건 음주운전 농도보다 반성문이었습니다 라는 제목인데요. 방향성과 여지를 남기는 겁니다. 강한 결론보다 케이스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여지를 남겨야 고객이 직접 상담을 요청하겠죠. 이 구조만 지켜도 하나의 글이 블로그, 유튜브, 리플렛, 심지어 강연 스크립트까지 활용됩니다. 한번 쓴 글이 수차례 수익을 만드는 자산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사짜 마케팅 콘텐츠입니다. 그 변호사의 비밀은 바로 철학이라는 점도 있습니다. 그 변호사는 자기만의 철학이 있었습니다. 나는 단순히 감형을 위한 방어 전략이 아니고 고객의 인생 전체를 지키는 접근을 합니다. 이 철학을 콘텐츠마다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그냥 변호사가 아니라 진짜 내 편이다 라는 인식을 심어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철학은 스펙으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고객의 입장에서 묻고 답하는 과정에서만 전달됩니다. 결국 콘텐츠란 고객이 나를 만나기 전에 이미 나를 신뢰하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상담이 영업이 아닌 검증의 과정이 되는 거죠. 지금 여러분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사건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철학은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블로그는 무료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구조화해 돈이 되는 콘텐츠로 만드는 훈련이 없었다는 것뿐입니다. 사짜 마케팅은 바로 그 구조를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고객 중심의 글쓰기, 심리를 흔드는 문장 구성, 신뢰를 남기는 마무리까지 단 한 명의 고객이 완전히 감동할 수 있는 콘텐츠, 그 한 편이면 3천만 원짜리 매출 구조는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인사이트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새 영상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도 콘텐츠로 브랜딩을 시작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제가 쓴 대형 로펌에도 밀리지 않는 변호사 세무사의 생존 전략이라는 책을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주요 온라인 서점에서 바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짜마케팅 공동대표 스몰자이언츠였습니다.